안녕하세요, 라오스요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캄보디아 사건으로 인해서 뭐 피싱 관련돼서 그런 범죄 도-, 조직 이런 이슈 때문에 라오스도 영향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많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캄보디아 교민들 그리고 라오스 교민들 또한 영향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언론에서는 캄보디아 조직이 라오스로 이동했을 거다, 추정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상 그 조직원들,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그분들이 넘어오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비자나 여권이나 뭐 온다고 했을 때는 범죄 뭐 위에 사람들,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왔겠죠. 그분들 또한 이제 국경을 넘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감시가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 나라 정부에서도 감, 감시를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또한 라오스가 아주 청정 지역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곳에 십사 년째 살고 있지만은, 음, 최근 몇 년 전부터 뭐 한국 사람들도 뭐 이게 문신을, 뭐 문신에 대한 편견이라기보다는 어, 젊은 뭐 삼, 사십 대 분들이 뭐 저 문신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그렇진 않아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좀 사그러졌어. 라오스 자체가 캄보디아하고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그런 대규모 단지 그리고 옆에 이웃 주민들의 감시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살고 있어서 듣지만은 많이 잡힙니다. 그런 분들이요. 뭐 단체로 뭐 몇십 명, 몇백 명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굉장히 소규모로 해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뭐 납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어, 적어도 여기 비엔티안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듣기로는 전혀 없었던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행 오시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어, 오히려 지금이 사람이 없고 좋다, 평온하다, 치안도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음, 저는, 저는 더 뭐 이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저 또한 여기서 가정을 이루고 있고, 만약에 정말 위험하다 하면은 저 또한 대한민국으로 갔죠. 치안이 좋은. 근데 이것도 여러분께서는 서치를 해보셨겠지만은 동남아 중에서 치안이 제일 좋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또 감시가 있는 나라의 일 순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오해와 편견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거기 라오스 가면은 범죄 소굴 아니냐, 음, 시기가 시기인 만큼 조금은 이게 빨리 잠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민들도 요즘에는 눈을 부릅뜨고 다닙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 하면은 당장 신고하려고, 예, 그런 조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생사에 걸려 있거든요. 대부분 라오스에 살고 계시는 교민분들은 여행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먹고 사는 부분에 있어서 아, 그런 분, 그런 분들 때문에, 나쁜 분들 때문에 이렇게 해가 된다 하면요, 이게 눈을 부르고 신고의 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굉장히 그런 분들이 간혹 보였는데 문신을 하고 뭐 조금 건들건들 거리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지금은 싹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런 게, 어, 조금은 좀 달라진 점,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십일월이 진입을 곧 시작합니다. 여행업은 이때 어쩌면은 겨울에 스키장처럼 삼월 달까지가 성수기이거든요. 근데 십이월 달 예약이 작년 대비해 가지고 약 십분의 일로 예약 문의가 확 줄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도 뭐 사실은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조차가 어쩌면은 박리다매 개념이기 때문에 음, 기존의 여행의 방식에 있어서 조금 변화된 방식이에요. 박리다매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사람이 많을수록 저희가 조금 수익을 가져가고 사람이 없다 하면은 유지 혹은 이제 적자를 보는 시스템입니다. 음, 저 또한 그 여행의 변화에 있어 가지고 조금 고려를 해서 그런 상품을 냈고, 이게 제 계획으로는 한 이 년, 삼 년 정도 이제 철도를 깔아놨는데 이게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A 플랜, B 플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생각을 했던 부분에 있어서 계획대로 되지 않는 부분 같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여행의 변화에 맞춰 가지고 다른 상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팬데믹 이후에 어, 저 또한 기존에 있는 여행 방식을 해서 가이드도 뛰어보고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좀 이제 조인골프 혼자 와도 점차 이제 소규모 여행이 많아진다라는 트렌드에 따라 가지고 조인골프를 좀 시작을 했었고요. 굉장히 작년에는 최고의 최대의 그 손님 모객을 한 해로 기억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으로 인해서 뭐 대한민국의 골프 인구 감소, 그리고 한국의 경제 흐름 영향을 좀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자유스러운 단품의 상품들을 조금 만들까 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최근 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직원들을 같이 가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많이 해고를 시켰고요. 어, 어쩌면은 회사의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어쩔 중대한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이든 음, 기타 뭐 태국이든 캄보디아든 여러 가지 여행 변화 시점에 있어가지고 많이 저도 반영을 할 것이고요. 여러분께서 앞으로 여행은요 줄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변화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시점에 선두에 요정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생각 가지고 있고요. 음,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리고 한 회사의 사장으로서 어, 책임감이 크고 음, 그렇게 생각이 많은 지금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라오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교민분들 힘내십시오. 네.